쓰방 초등 900 유닛 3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단어는요. 이 CLOCK인데 알람으로 잘못 나왔네요. 들어보죠.
Clock.
Clock, CLOCK, alarm clock 이렇게 나와 있네요. An alarm clock rings. 알람 clock이 울리다. Wall clock 하면 벽 시계죠. 알람 시계, clock이 시계란 뜻이군요. Clock, clock. 그 다음
Beside.
beside, beside. Stay가 머무르다죠. Her, 그녀 beside에 머무르다. <clears throat> Side가 앞에서 우리가 측면이란 말은 배웠었거든요. 측면에 있다는 얘기는 앞에 있는 것도 뒤에 있는 것도 중앙에 있는 것도 아니고 옆에 있는 걸 얘기하죠. 그래서 옆이란 뜻도 있습니다. Beside는 옆에란 뜻이네. 그래서 beside가 옆에 됐습니까? Beside, beside. 그 다음
Thank.
Thank. 이건 적고 넘어가죠. 그냥 THANK. Thank you for inviting me. 나를 inviting, 초대해줘서 고마워해서 나를 초대해 준 것에 대해서, 초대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 고마워하다. Thank you for your time. 시간 내줘서 고마워. 이럴 때 thank, thank. 그 다음
Miss.
앞 기차를 미스해서 그 놓친 기차를 미스하다 이런 의미인데요. 보죠. Miss. Miss train 하면 기차를 미스하다. Miss chance 하면 기회를 놓치다는 뜻이죠. 놓치다. Miss, miss. 두 번째 miss는요. Miss my old friends. 나의 옛 친구들을 미스하다. 자, 놓친 것을 뭐하다? 안타깝게 그리워하는 거죠. 옛 친구들을 그리워하다. 놓친 것을 그리워하다. Miss us. 우리를 그리워하다. 이렇게 되겠네요. Miss, miss. 그 다음
Corner.
corner, C-O-R-N-E-R. A street corner 하면 길거리, 거리의 코너죠. 코너는 우리가 외래어로 그대로 쓰죠. 구석이죠, 구석. 모서리, 모퉁이, 이게 다 코너죠. 그래서 corner, corner. 뭐라고요? 길, 모퉁이, 모서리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Nice.
nice, N-I-C, nice friend 하면 어떤 친구일까요? He is nice to me. 그는 나에게 nice하다. 대단히 친절하다 이럴 때 nice를 쓰네요. 그래서 친절한 친구. Nice, 멋진 친구. Nice한 친구. Nice, nice. 그 다음
Bridge.
A bridge, B-R-I-D-G-E, bridge. Build가 만들다, 짓다 이런 뜻이죠. 무엇을 짓고 만들죠? Bridge를. Bridge Brazil, 브라질까지 무엇을 놓다? 다리를 놓다. 그래서 bridge가 다리란 뜻이네. 다리, 다리를 만들다. The Han River Bridge 하면 한강 대교란 뜻인데요. 교가 다리 교자죠. 대교는 풀었으면 큰 다리가 됩니다. 큰 다리. 그래서 bridge가 다리란 뜻이죠. Bridge, bridge. 그 다음
Like.
like, L-I-K, like K-pop. K-pop을 like하다. Like reading, 독서를 like하다. Like, 좋아하다죠. Like, like. 그 다음
Stairs.
stairs, S-T-A-I-R-S, stairs. The top of the stairs. 자, stairs. Stairs의 top, 꼭대기입니다. Top이 꼭대기. Stairs의 꼭대기. Stairs는 뭘까요? Stairs죠. 슬쩍 발을 떼어 계단을 오르다. 자, 계단 오를 때는 계속 발을 떼고 다음 계단을 밟아야 되죠. 계단이 하나, 둘, 셋, 넷 여러 개가 되어 있죠. 그래서 stairs에 s가 붙어서 복수입니다. 계단은 여러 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으니까 stairs는 뭐라고요? 계단. 그래서 계단 꼭대기라는 표현이었네요. Stairs, stairs. 자, speedy review. 다시 보니까 복습이 됩니다. 자, clock이죠. Wall clock 하면 벽시계죠. 그래서 시계란 뜻이었고요. Beside, side가 측면이나 옆이란 뜻이었죠. B가 붙어서 옆에 이런 뜻이었습니다. Thank for inviting me 하면 초대해줘서 고마워할 때 thank가 감사하다, 고마워하다. Miss는 첫 번째 놓치다 있죠. Miss train, 기차를 놓치다 할 때 놓친 것을 뭐하다? 그리워하다. 자, 코너는 구석이죠. 모퉁이, 모서리 이런 뜻이 코너였습니다. Nice는 멋진, 친절한 이런 의미였고요. Bridge는 브라질까지 뭘 놓자? 다리를 놓자, 다리. Like K-pop 하면 K-pop을 좋아하다였죠. 자, stairs 할 때 S가 복수였습니다. 슬쩍 발을 떼어서 다음, 다음, 다음 계단을 밟을 때 계단이 여러 개 층으로 되어 있으니까 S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계단이라는 뜻이었죠. 여기까지네요. 수고하셨습니다.